안녕하세요. 가쉬독 상용한자 천이십육 백사십삼 강입니다. 자, 오늘 배울 게 자연 중에서 어, 대분류 자연 중에서 비나 혹은 번개거든요. 자, 처음 나온 게 납신자, 펼신자입니다. 납이라는 게 이게 원숭이인데요. 납이라는 게 원숭이인데, 아, 근데 이 한자 원숭이랑 관계가 없죠. 자, 우리 십이지를 말할 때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인가요? 여기 신이 저 원숭이인데 원숭이랑 대응을 시켰을 뿐이고, 아, 그냥 대응시킨 거고, 아, 원숭이랑 관계없습니다. 자, 펼신자라는 거 하셔야 돼요. 자, 그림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번개, 이렇게 번개가 치는 모습이거든요. 자, 번개가 쫙 펴지는 모습이요. 어때? 펴지지요? 펼신자입니다. 자, 또 한 개. 이게 이제 양손인데, 이게 양손으로요. 이렇게 양손으로 뭔가 쫙 펴는 모습이에요. 이게 양손이라는 거. 양손으로 이렇게 뭔가 쫙 펴는 모습이요. 그렇죠? 펼신자가 되겠죠? 자, 음은요, 신입니다. 신곡구, 신고. 여기 곤대, 곤대 주의점이요. 쿠가 들어가죠. 원래 기역 받침일 때 쿠인데, 근데 기역 받침이 없는데 쿠가 들어갑니다. 아, 조심하셔야 돼요. 신세, 신청. 자, 후는요, 모스. 자, 모스가 이게 말하다의 겸양어죠. 자, 왜냐면요, 이게 펼신자이기 때문에 자기 생각을 펴서 말하죠. 이게 말한다의 겸양어거든요. 모스라는 게. 두 번째 귀신 신자입니다. 여기 왼쪽 게 제단이고요. 원래 이 한자입니다. 자, 원래 이 한자죠. 자, 여기 제단이죠. 오른쪽은요, 번개 치는 모습이죠. 원리 보시면 어, 번개 같은 천재지변을 두려워해서 여기 신에게, 이거 제단이니까 아, 제단에 제사 지낸다는 얘기죠. 신에게 지내죠. 귀신 신자가 돼요. 자, 음은요, 신, 신께, 신경, 신화, 신화, 세신, 정신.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타금이죠. 딱 한 개 타금이죠. 언제입니까? 진자, 신사. 그 일 번에 신사 있죠. 진자. 그 다음에 후는요, 카미. 카미라는 게 신입니다. 여기 액센트, 액센트 카에 있거든요. 카미라는 게 머리카락도 있고요. 또 종이도 있죠. 여기는 액센트가 앞에 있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카미, 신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칸, 언제 칸이냐? 이거 한 개 외우시면 돼요. 칸누시, 신사 우두머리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세 번째 번개 전자입니다. 여기 위에가 비우자고요. 아랫부분이, 여기 아랫부분이요. 어, 유한자, 여기 펼신자의 변형인데, 자, 비가 내릴 때, 그쵸, 번개 친다는 얘기죠. 자, 번개 전자입니다. 자, 또 한 개, 또 한 개입니다. 여기 비우자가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모습이죠. 하늘에서 내려오는 번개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번개 전자라는 거 아셔야 돼요. 음은요, 댕, 후는요, 없습니다. 댕기, 전기, 덴샤, 전철, 전차, 댕화, 전화지요. 주댕, 충전입니다. 감사합니다.